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오늘은 한 영업사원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도 회사에 있을 때 어, 제 후배 어, 그 영업사원이 들어오면 오제이티라는 것을 통해서 현장 실습을 합니다. 회사에서 기본적인 교육을 배운 다음에 현장 실습을 가요. 그래서 제가 미용실에 가서 원장님들을 만나고 미용실에 있는 직원들을 만나서 인사하고 관계를 맺는 것들을 이제 일종의 분위기를 전수를 합니다. 그것이 며칠 되고 나면 미용실 앞에, 즉 아무것도 모르는 신규 개청 미용실 앞에 차를 대고 삼십 분 동안 무조건 갔다 와라. 가서 이야기를 하건 뭐 하건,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용실에 친근감을 하고 갖고 거기에 있다 오기 위한 그런 강한 일종의 트레이닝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물론 미용실에 보내면 가슴 아파요. 내가 그랬듯이 불편할 건데 어색할 건데, 그러면서도 그 친구들이 잘 적응하기 위해서 강하게 교육을 시켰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근데 오늘 그거하고 비슷한 내용이에요. 어떤 사람이 회사에서 사장님이 영업사원을 붙여줬어요. 선배를 따라가서 오늘 많은 걸 배우고 오세요라고 하고 현장에 오제이티 교육을 보냈습니다. 근데 끝나고 이제 저녁에 그 신입사원이 들어와요. 그 사장님이 물어봅니다. 오늘은 몇 군데 갔습니까? 물어보니까 예, 사장님 열 군데를 갔습니다. 뭘 배웠습니까? 특별히 배운 건 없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첫 번째 가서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성사를 못했고, 두 번째 갔는데 이런 분위기였는데 거기도 상담이 잘 안 됐고, 세 번째 갔는데 다음에 오세요 그러고 이게 계속 진행이 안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신입사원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무려 자기가 갔던 그 상황을 모두 사장님한테 보고합니다. 그러고 물어봤는데 뭘 배웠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것이 크게 배운 것이 없다는 뜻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사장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오늘 큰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신입사원님의 선배는 많은 그렇게 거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루 종일 다녔다는 게 우리 후배님이, 신입사원님이 배워야 될 포인트였습니다. 그분은 오늘 그것을 가르쳐 주고자 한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제가 상담력 향상 교육에서도 늘 얘기합니다만 정말 많은 사람이 미리 지레 자기가 포기해요. 도전하고 도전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교육 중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객은 무조건 세 번은 거절할 거다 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겨라. 고객은 세 번 거절하기 때문에 나는 네 번만 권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거를 실천해요. 그러면서 깨우칩니다. 아, 내가 너무 많은 포기를 했구나. 너무 빠르게 아, 접었구나. 조금 더 밀면 되는데 라는 생각을 갖고 매출을 극대화하는 분도 계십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고객은 원래 세 번 거절합니다. 제가 그래서 예시를 들어요. 정말 예쁜 여자가 있다라고 하면 네가 한번 결혼하자고 했을 때 하겠느냐? 잘 생각해보면 싫어요 싫어요 할수록 그 상대는 더 가치 있는 내 배우자일 거다. 그럼 이거를 끌고 와서 고객으로 보면 어떻겠냐라는 거죠. 쉬운 고객이 좋은 고객이 아니라 처음에는 어렵지만 그렇게 해서 설득이 돼서 내 고객이 됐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게 진짜 고객이다. 조금 전에 설명한 예쁜 여자를 얻는 거와 똑같다. 무엇이 다르냐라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얘기합니다만 고객은 세 번 거절한다. 그러니까 나는 네 번만 권할 수 있는 스킬, 화법, 여러분이 강한 마인드만 있으면 됩니다. 너무 많은 부분을 고객을 염려하는 마음 때문에 스스로 포기하고 스스로 염려하고 스스로 좌절하지 않았나라는 것을 냉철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방송을 여러분이 깊이 있게 새긴다라고 하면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정말 많은 것을 얻게 될 거다. 다시 아까 얘기를 다시 갑니다. 오늘 뭘 배우셨습니까? 저는 열 군데 가서 다 실패하는 것뿐이 못 봐서 특별히 배운 게 없습니다. 선배는 그 좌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끝내 많은 곳을 방문해서 시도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자 했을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공한 사람이 열 명한테 권해서 다섯 명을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한 사람이 모두 열 명에게 권해서 한 명을 성공시킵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은 백 명한테 권해서 열 명을 설득시킨다는 차이입니다. 그래서 하나를 선택한, 하나를 성공한 사람과 열 개를 성공한 사람의 차이가, 즉 성공한 사람의 차이는 거기에 있습니다. 많은 성공학에서 이야기합니다만 결코 더 많은 것을 시도해라. 그때 더 많은 기회, 그때 더 많은 운명의 장난을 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더 많은 횟수를 시도할수록 더 많은 운이 온다. 남들이 안 간 길을 시도할수록, 남들이 두려워하는 길을 갈수록 여러분의 운은 커진다라는 것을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꼭 느끼셨으면 합니다. 늘 어렵고 힘들 때 할 수 있다는 그 마음 자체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도 반드시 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키움은 이런 교육을 합니다. 디자이너 대상인 스타 미용사 교육. 스타 미용사 교육은 억대 연봉을 꿈꾸는 디자이너가 거기에 맞는 기획, 실천, 자기만의 경쟁력을 오 주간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상담력 향상 과정입니다. 모든 것을 갖추고도 설득력이 부족해서 매출의 문턱에 갇혀있는 미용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설득의 핵심 요소를 익혀서 여러분이 즉시 매출에 적용할 수 있는 스킬 교육입니다. 원장님, 점장, 관리자를 대상으로 하는 최고 경영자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직원의 성장을 돕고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서 미용실의 매출을 업시킬 수 있는 경영 전반에 대한 교육을 받는 교육입니다.